대한민국의 범람하는 가짜 뉴스들, 이 속에서 진실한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황상민 티비의 개막을 알립니다. 황상민 티비가 새로운 오픈 스튜디오를 마련하고 깨어있는 눈으로 사회를 바라보려는 주인들과 함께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도록 후원해주세요. 후원 계좌는 하나은행 이삼일 구일영 영일육 오일사영사 황심소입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고민을 들어줄 대나무 숲이 필요하신가요?
그렇다면 이곳의 다음 손님은 바로 당신입니다. 황 박사의
쓰담 쓰담 상담소.
네, 내 안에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시간이죠. 마음 읽기를 통한 진정한 자아 찾기 쓰담 쓰담 상담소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황상민 심리상담소의 멋진 소장님이죠. 황상민 박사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늘 이렇게 밝고 그럴 줄 알았는데 오늘은 뭔가 모르게 조금 처져 있습니다.
아, 이게
아니, 크리스마스를 얼마나 뜨겁게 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크리스마스도 크리스마스지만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아, 그래서입니까?
아.
네.
저희하고 아까 방송 들어오게 하고 전에 하고 얘기가 다르네요.
아이, 그런 걸 또 따지면
<laughs>
<laughs>
아이, 지금 방송 넣으면 좀 있어 보게 이야기를 해야죠.
네.
어.
<laughs> 왜 이렇게 가식적으로 바뀌었어요?
지금 뭐 아니 본인이 애 셋을 어떻게 키워야 될지 걱정이 돼서 우울합니다.
<laughs>
나는 애 넷인데 그런 소리 하면 안 되지.
아, 그렇군요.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지금 이 방송에서 할 수 있겠어요?
네. <laughs> 맞습니다.
아.
그래서 우울하다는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계절성 우울증 요거 극복 가능합니까?
음.
아, 그렇죠.
연말이라서 좀 우울하다는 분들이 많아요. 목표도 못 이뤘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바로 그게 단순히 우울한 거는 스스로 자기가 무기력하다. 내가 뭔가 한 게 없다.
음.
그래서 내 삶에 있어서 좀 뭔가 허탈하다, 후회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 드는 걸 그냥 우울하다라고.
아.
그게 다 속으로는 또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고 내 탓인 것 같고 누구한테 이거를 좀 하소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그냥 우리는 우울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음.
그냥 하소연하듯이 그게 뭐 먼지입니까?
우울한 생각을 털어내야 돼요?
털어나게.
<laughs> 아, 또 동엽이한테 짜증 내시네.
예. 아니 짜증이 아니라 우울한 거는 풀어야죠.
네. 네. 어.
어.
그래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자꾸 말을 해야
아, 얘기를 해야 돼?
예, 말을 하면서 푸는 게 가장 쉬운데 그게 안 되면
푸는 거죠?
음.
글이라도 적고
아.
아.
그림이라도 적고 낙서라도 하고
네.
아.
음.
그렇게 하면서 자기가 뭔가를 하고 있다는 느낌을 가지게 될 때 이 우울은 저절로 없어져요.
음. 좀 긍정적으로 풀어야 되는데
아, 맞습니다.
그렇죠.
연말이고 이렇게 답답하다고 계속 술로 푸는 분들은 그 당시엔 잊혀지는데 다음에 더 괴롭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참 이 주님을 모시는 그 일이
네네.
<laughs> 술 주자.
어떻게
네.
예.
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우리 황 박사님도 술 주님 만나셨을 밤마다 모시고 있죠.
아, 저는 밤마다 모시죠. 전 밤마다 모시죠.
아.
그럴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연말 연시가 되면 좀 이동엽이 새로운 사람이 되겠다 하면서 늘 다짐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네. 어, 그래요?
이제 세상 사람들 눈치 안 보고 살겠다.
눈치 안 보고 살겠다.
아, 맞아.
네, 그래서 오늘 주제도 눈치로 한번 정해봤는데 괜찮겠습니까?
어, 괜찮긴 한데 참 힘드시겠네요.
왜요?
그렇게 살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
음.
그러니까요. 힘들어서 지금 이걸 없애기 위해서 늘 다짐하면서도 이게 고쳐지지 않더라고.
눈치를 많이 봐서. 네.
그러니까 그럴 때는 내가 이게 힘들기 때문에 고쳐야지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내가 힘든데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
네.
음.
그리고 그거를 알기만 하면 싹 그게 자연스럽게 없어져요.
어허. 아, 그래요?
아, 그럼요.
자, 그러면 동엽이도 해결할 수 있지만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아마 눈치 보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오늘 눈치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예, 오늘의 주제가 나는 왜 남의 눈치를 볼까가 오늘의 주제고요. 여러분들도 이 다양한 궁금증, 고민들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남편이 제 눈치를 너무 많이 보는데 왜 그런 걸까요?
그건 자랑이에요, 자랑.
어. 아, 그리고 눈치가 없는 제 동생 어떡하면 좋죠?
네. 아, 이건 고민이죠.
아, 눈치 없는 것도 이건
어.
예, 예.
고민이고 자랑이고.
그리고 저는 어릴 때 안 그랬는데 언제부턴가 너무 남의 눈치를 봐서 괴롭습니다. 고칠 수 있나요?
아, 고칠 수는 있는데요.
예.
이분 진짜 힘들게 사시네요. 네.
이런 다양한 궁금증과 고민들 보내주시면 잠시 후에 저희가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오십 원의 일 문자 샵에 공구육칠, 긴 문자 백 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눈치 많이 보고 있는지 아니면 눈치가 없는지 생각할 시간을 드리면서 저희가 노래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샘김이 부릅니다.
너 눈치.
네, 오늘의 주제 나는 왜 남의 눈치를 볼까 오늘의 주제고요. 여러분들 궁금한 점들 이거 고칠 수 있나요? 눈치 없는 동생 어떡하나요? 다양한 고민들도 오십 원의 유료 문자 샵에 공구육칠, 긴 문자 백 원으로 참여해 주실 수 있습니다.
네, 문자 좀 많이 주시고요. 네, 네, 본격적인 이야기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네, 선물도 보내드립니다. 음.
아, 주변에 눈치 보는 성격을 가진 분들, 이런 분들은 뭐 눈치 많이 보는 기질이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까? 아니면 눈치를 보는 유형들이 있어요?
예, 특히 다른 사람 눈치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 뭐 혈액형이 있다든지.
아니요. 그렇지는 않고요.
타고난 거예요?
네.
그걸 인제 리얼리스트 성향인 분들은 남의 눈치를 많이 본다라고 제가 성격으로 구분을 해 줘요.
어, 그게 무슨
어.
근데 리얼리스트 성향의 사람들은 성격이 자기 성격이 없으신 분들이 눈치 보는 거로 자기 성격이 돼 버린 분이다라고 설명을 하죠.
뜻입니까?
어, 너무 슬프다.
어, 슬픈가요?
네.
그래서 더 눈치를 봐요.
아니, 근데 성격이 있는 분도 자기가 성격을 부리다 보다, 보다가 나중에 눈치를 보더라고.
그런 분들은 인제 상당히 감성적이시고 예민하고 남들이 자기를 어떻게 볼까 항상 걱정하시는 분들.
예.
어.
음 동엽 씨하고 비슷하신 분들이에요.
아, 저하고 좀 비슷하네요.
네. 그래서 대개 인제 눈치를 많이 본다는 거는 자기의 개성을 살리면서 자기 나름대로 삶을 살아가는 문화권에서는 눈치를 봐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비교적 덜해요.
네. 네. 네.
음.
우리가 뭐 개성을 살리라는 말은 있지만 눈치 봐야 된다는 말이 없는데, 그와 달리 너의 개성, 특성 이런 걸 드러내기보다는 주위 사람들한테 너를 맞춰야 된다.
네. 네.
음.
그래야지 착하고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소리를 듣는다.
네.
이런 문화권에서는 눈치를 보는 거는 일종의 생존법이기도 한 거죠.
맞아.
맞아요. 우리가 좀 그렇잖아요, 우리나라가.
네.
그렇죠.
눈치 안 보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발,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때 상당히 슬프죠.
음.
그리고 가슴이 짠한 거예요.
아, 슬퍼요? 아, 박사님 들었을 때는?
그렇죠.
내, 네.
왜냐하면 자기를 상실한 인간의 삶의 모습을 보는 것 같거든요.
맞아. 내 삶에 내가 없어요. 남을 위해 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예.
그러니까 남을 위해서 사니까 참 남들한테 어, 착하다, 좋은 사람이다 이런 소리를 듣는 것 같지만 본인은 또 동시에 끊임없이 내가 이렇게 살았으면 하노 이러면서 스스로 또
음.
네.
자책하고 또 심지어는
음.
제가 눈치를 많이 본 이유가 있습니다. 제 아는 동생 중에 개그맨인데 음식을 먹으러 가요. 그러면 보통은 뭐 사주는 사람 눈치 보면서 그 사람보다 조금 낮은 음식을 시키는데 이 친구는 얻어먹는데도 당당하게 저는 스테이크요?
음.
뭐 이렇게 하더라고.
그렇죠.
음.
그러니까 본인은 당당한 사람 옆에 있으면 본인 스스로 돈 쓰면서도 사주면서도 눈치를 보는 그런 특성의 사람이 돼버리는 거죠.
그렇죠. 어, 그러다 보니까 아, 쟤는 진짜 배려심도 없고 버릇 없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더라고.
그렇죠.
음.
그래서
그 눈치 없는 게 버릇 없다로 이어지니까 아, 나는 버릇 없는 사람이 안 되기 위해서.
그렇죠.
예, 근데 이게 그러면 잘못된 겁니까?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자기 나름대로 자기 특성이나 개성을 자신감 있게 보이는 사람에 대해서 지금 일방적으로 본인이 불편한 거를 마치 비방하듯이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좀 더 멋있게 만들고 싶으니까 쟤는 어 버릇없고 좀 나쁜 놈이고 나는 눈치 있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맞춰주니까 착하고 좋은 사람이다.
어떻게 그럼 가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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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합리화하는 특성이 한국 사람들의 심리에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음.
아, 그럼 음식 같은 거 이런 거 먹을 때 눈치 없이 막 시키는 분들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니 그러면 처음에 눈치 있게 야, 만 원 이하로 다 주문시켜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죠.
아, 아예, 아예 그냥 말을 해줘 버리는군요.
내가 돈을 쓰는데 나의 권리를 분명하게 이야기해야죠.
어. 야, 그러면 또 아유, 저 사람 인색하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니 그럼 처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또 눈치 보는 거잖아요, 이게.
본인이 눈치를 보고 있다는 걸
예.
자, 오늘 우리 회식 있는데 만 원 이하로 시키세요.
알려주는 거죠.
네. <laughs>
그렇죠.
아니, 이만 원까지 갑니다.
어.
어 그럼요.
아, 또 눈치 아, 시킨, 시키고 싶은 사람 시켜요, 알아서.
음.
아 그래 놓고 아니 쟤는 왜 만 팔천 원짜리 시켜 이런 거
또 눈치를 봐. 음.
<laughs> 네네네.
그거 얼마나 웃겨요.
이게 눈, 눈치가
처음부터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지.
어.
적당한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 눈치가 없는 것도 너무 힘들지만 눈치 너무 많이 보는 것도 힘들고 이 적정선이 참 어려워요.
그럼요. 그렇죠.
그 적정선이 어느 정도일까요?
근데 아 그런데 이렇게 적정선이 어느 정도에 이렇게 묻는 것도 눈치 보는 거와 마찬가지인 거예요.
네.
아,
<laughs>
각자 자기 편한 대로 살면 된다 이렇게
우리 다 눈치 보네.
어.
이야기하면 되는데 심지어는 우리는 그래 너희들 편한 대로 해 이래 놓고 나중에 버릇없는 것들, 건방진 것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하긴. 어. 뒤에서 딴 말 하잖아요. 어.
이게 이제 여전히 권위주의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나 다른 사람을 대하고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아. 음. 어 근데요 또 눈치 많을 많이 보는 직원분들 중에요.
음.
그 누가 이렇게 부탁을 하면 거절을 못 해 가지고 "아 예. 해 드릴게요." 하다 보면 인제 하나 둘 하다 보면 이제 그분의 일이 돼 버리는 거예요.
맞아요.
그럼요. 그래서 저는 눈
예.
근데 저는 걱정되는 게 이게 오지랖인지 이게 오지랖하고는 좀 다른 것 같은데.
아, 오지랖하고 많이 달라요.
네 거절을 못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데 좋게 이야기해서 거절을 못한다고 표현하지 실제로 자기가 뭘 해야 될지를 모르고 또 자기가 중요한 것, 또 자기가 해야
음.
네.
되는 어떤 일의 방향 이런 것들을 모르고 항상 주위의 이 대세에 따라서 가는
어.
네.
것이 잘 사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 때문에 이 눈치 보면서 그냥 이렇게 저렇게 덤탱이 쓰게 되고, 그리고 내가 왜 이랬을까 하고 자책하고 그러면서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원망하는 마음을 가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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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의 우선순위를 모르는 거잖아요. 정말 중요한 일을 모르고 이제 주변 사람한테 그냥 좋은 사람이고 싶은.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 마음이요.
그렇죠.
눈치 본다는 거는 왠지 모르게 강자 옆에서 약자로서 눈치를 보는 느낌이 있지만 또 반대로 저는 약자가 아닌데도 저희 개그맨 후배들이나 이런 친구들이 "형님 뭐 좀 도와주세요."
어, 그럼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걸 그냥
그렇죠.
어.
"어 미안해." 하기에는 너무 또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사람들의 평판 때문일까요? 평판을 신경 쓰는 걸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표면적으로는 자기가 강자인 것처럼 또는 높은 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여전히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냥 막연히 착하고 좋은 사람으로 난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누구한테나 스스로 약자의 모드로 들어가 가지고 눈치를 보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속이 편해요, 안 편해요?
안 편해요.
이런 상황이 처하게 되는 거죠.
제가 해 주면서도 그분 비유 맞춰 가면서
그렇죠, 그렇죠.
음.
야 해 주면 고마워해야 되는데 거기서 그 친구가 더 나옵니다. 예를 들면 빨간색으로 좀 원하는데 갑자기 빨간색까지 찾아야 돼요, 예를 들어.
그렇죠. 그렇죠. 그럼 나중에는 역시 선의가 권리로 바뀐 것 같아.
나중에 어.
음.
예. 그런 마음이 들어.
세상이 이렇게 부당할 수가 있어.
에.
이러는데 처음부터 왜 해주셨어요?
네 맞아요.
그러면 그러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는 안 해 했는데도 또 전화 오면 또 살살 거리면서 "선배님 최고입니다."
그리고 또 해주게 돼요. 그럼요.
그러면 또 해 주게 돼.
예, 그건 선배님 최고입니다. 그 소리 듣기 위해서 본인이 한 거지.
네.
사실은 본인이 마음이 좋아서 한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제가 상당히
음.
네.
이 참 싸가지 없는 말을 한 것처럼 느끼죠. 그죠?
네 진짜 꼴 보기 싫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오늘 오늘 네.
제가 상담할 때는 안 그래요.
아 그래요?
그렇지만은 본인이 왜 힘든지도 모르고 그래도 눈치를 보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이런 분들한테는 정확하게 콱콱 찔러줘야 돼요.
아.
음. 눈치에 대한 또 자세한 질문들 저희가 해답들은 또 잠시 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오십 원의 문자 샵에 공구육칠 긴 문자 백 원으로 문자 주세요.
네. 지금 지금도 눈치 보고 문자 안 보내는 분들이 계셔요.
이홍기가 네. 지금 눈치 보는 분이 너무 많아요. 이일팔이 님도 회사에서 폰으로 문자하는 게 눈치가 보여서 몰래 하고 있어요.
네.
어, 지금, 지금 방금 보냈어요.
당당하게 해 그냥 당당하게.
어차피 다 알아요.
예.
<laughs> 다
음.
<laughs>
아니까 어차피 "문자 하나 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라고.
예, 궁금증
그렇게 이야기할 필요는 없어요.
아 그래요?
계속해서 보내주세요. 이홍기가 부릅니다.
눈치 없이.
네, 퀵문 퀵답 시간입니다. 나는 왜 남의 눈치를 볼까? 많은 분들이 문자 주고 계시는데요.
네. 오육사팔 님이요.
정말 눈치 없는 친구가 있습니다.
어.
상대방을 놀리려고 하는 건 아니, 아니지만 스스로 고민인 부분을 이야기하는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지? 놀리는 건가? 싶거든요.
오.
예를 들자면 아, 연봉 사천밖에 못 받아서 돈이 없어.
아하.
회사에서 핸드폰 비용까지 주, 내준다고는 하는데 부담스러워.
어.
아, 이번에 보너스 받은 삼십만 원이 있는데 이거 다 써야 되거든. 아, 어디다 쓰지?
어, 얄밉다.
이런 식이에요.
얄밉다. 예.
본인 딴에는 걱정일 수 있겠지만 연봉 적은 친구들은 얘가 왜 이럴까 <clears throat> 싶을 정도입니다. 저 눈, 집 나가, 집 나간 눈치 어떻게 하면 해소할 수 있을까요?
어, 눈치 없이 자랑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그거를 눈치 없이 자랑한다고 아니라 그냥 자랑하는 거라고 받아들이면 되잖아요.
음. 근데 꼭 예를 들어 이렇게
아,
예.
연봉이 적은 친구들 앞에서 계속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어, 어떻게 방법이 없나요?
네.
특히 또 돈 많은 분 앞에서는 이렇게 안 해.
그렇죠.
그러니까.
꼭 돈 없는, 누구 돈 없는지 또 기가 막히게 얘가 알아요.
알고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재미있는 거는 그분이 그렇게 이야기할 때는 쪼끔 형편이 안 좋은 친구 앞에서 본인이 잘났다라는 걸 자랑하는 거잖아요.
네. 음. 네, 맞아요.
네.
그럴 때는 대놓고 "너 꼭 없는 사람 옆에서 있는 척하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면 되잖아요.
어, 그럼 끝입니까? 그러면 이분이 어, 어떻게 알았어?
그렇죠.
그럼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말 들으면. 내가 없다는 걸 이 친구한테.
아니, 그런 얘기하면 뜨끔할 것 같아요.
아니 옆에 있는 친구 입장에서야 본인이 자기 입으로 이야기 못 했는데 누군가가 이야기해 주니까 신나죠.
제 아는 개그맨 항모 씨는요.
예.
자기가 힘들 때 꼭 자기보다 더 힘든 개그맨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야, 너 좀 상황이 어떠니?
예. 그렇죠.
그 친구가 막 어떤 상황을 얘기해 주잖아.
그렇죠.
그러면 그분이 흐뭇해하면서 끊더라고.
그럼 그렇죠, 그렇죠.
아, 별로다, 별로다.
자기 힘든 걸 그걸 치, 글로 전화해서 치유하더라고 걔는.
네. 아 그게 대한민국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본인의 위로와 위안을 받는 전략이잖아요.
어, 근데 너무 옆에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꼴불견이라고 생각해야 되나?
어, 그럼 거기에 대해서 그냥 솔직하게 말을 해줘라라는 거죠.
어.
너는 없는 사람 앞에서 이렇게 자랑을 하네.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면 더 이상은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이상 못하는 대신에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요?
사람이면.
네?
별로라고 생각하겠죠.
별로라고.
뭐 눈치 없이 쟤는 왜 쿡쿡
음, 저렇게 얘-, 얘기를.
어.
찌르냐.
아니면 자격지심이 심하네.
음.
쟤 돈 없다 보니까 뭐 에휴, 저런 얘기는 하고 이렇게.
저 돈 있어요.
<laughs>
<laughs> 아니 그렇게
<laughs>
예.
혹시 뭐라 하면.
아 그렇게 생각하고 싶으면 그건 그 사람 생각이고
음,
야.
정확하게 알려줘야 된다는
계속해서 또 휘문의숙답
네.
거죠.
만나볼게요. 오육사이 님은 자존감이 낮아서 그런 건지 어떤 선택을 할 때 주변 사람 눈치를 많이 봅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내 행동에 기분 상한 건 아닐까? 이런 식이죠.
야, 이건 정말
그렇죠.
저랑
동엽이다.
그렇죠.
똑같아요.
네.
이분들 이런 분들이 인제 상당히 감수성이 어 높고 그다음에 상당히 감정적인 측면에서 모든 것을 나름대로 이 파악하려고 그러고 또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공감하고 싶은 거 이런 마음이 아주 있으신 참 로맨티스트의 전형적이에요.
음.
그리고 메뉴수도 다른 사람들이 같이 하는 거
메뉴 선택도 못해요.
보고 해요.
예.
보면서 네.
보고 제일 싼 거 시키고 항상.
그렇죠, 그렇죠.
항상.
내가 너무 비싼 거 하면 안 될 것 같고.
이게 우유부단한 게 눈치를 많이 보는 거예요?
예.
아 이게 우유부단한 거 아니에요.
아, 이건 또 아니에요?
이건 착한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큰 거예요.
아, 착한 사람.
네.
배려가 좀 과한 사람들이 이렇게 되긴 해요.
그렇죠. 이게 인제 배려라고 잘못 표현이 되는 바람에
음.
네.
자기가 더 배려를 많이 하고 남을 생각해 주면 내가 착한 사람이 되겠지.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행동을 계속하다 보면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자기를 상실하는, 제가 항상 안타깝게
맞아요. 맞아요.
아.
생각하는 자아라는 것이 없는 그런 인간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음.
아, 그러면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요?
예. 이거
이런 마음은.
뭘 고쳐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행동을 안 하려면.
아니 왜 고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나를
아, 이렇게 살기 싫으니까요.
살기 싫 아 자아를 찾고 싶으세요?
자아를 찾고 싶어요. 네.
그럼 저처럼 해요. 그냥 딱 그 자리에서 자기가 느끼는 대로 보는 대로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 주면 돼요.
아, 근데 박사님 가고 나면 뒤에서 욕 많이 하거든요.
어.
그럼요, 그럼요.
<laughs> 저희는 그런 욕 듣기가 싫어서.
그러니까요.
네.
본인이 이거는 기본적으로 내가 입맛 땡기는 대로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도 살 안 찌고 싶어요.
네.
이 마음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아, 욕을 좀 먹더라도 그걸 감당할 수 있으면 해라.
음. 그러니까 선택을 해라.
아니 실제로 뒤에서 욕 많이 먹으면 또 오래 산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뭐 '아 저 사람들이 내가 오래 사는데 도와주는구나.'
어휴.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고.
어.
그래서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이 살아야지.'
어.
그러면서 그것만 생각하고 살면 뭐 욕 먹는 거를
근데 그게 사람이 쉽지 않잖아요. 박사님도 그렇게 하다 보면 욕 먹다 보면 흔들리잖아요.
아이 그거 흔들리면 계속 그 이렇게 못 살죠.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평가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어, 그렇군요. 음.
내가 날 생각하는 평가가 더 중요하지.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나를 평가하는 사람이 어떤 평가를 누가 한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음.
네.
내가 볼 때는 별로 인간 같지 않은 사람들이 나한테 평가하는 걸 내가 귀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음.
망망 냥냥 하는 소리 내가 신경 써도 돼요, 안 돼요?
<laughs>
그렇죠.
그걸 듣나요?
그거 신경 쓸 필요 없는 거예요.
어.
아, 저는 그 소리까지도 신경을 쓰다 보니까 힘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이 망망 왈왈왈 이렇게 돼 버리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어. 그쵸. 저도 저희 집 강아지 눈치까지 봐요, 이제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강아지보다 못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일팔팔육 님이요. 부모님이 잠깐 서울에 올라오시는데 남자친구가 아이, 부모님 오시면 식사 대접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네, 마음이 참 고맙게 느껴졌는데
어, 너무 좋은데?
그렇죠.
예.
느껴지긴 졌어요 지금.
음흠.
네.
근데 어디로 모시고 갈까 고민하는데 손칼국수집으로 가자는 겁니다.
아, 아쉽다.
보통 처음 대접하면 식사를 한정식집이나 고깃집으로 가지 않나요?
당연하죠.
칼국수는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눈치 없는 남자친구 때문에 요즘 너무 피곤합니다.
어.
아 그럴 때는 손칼국수는 후식으로 나오는데 그 한정식집 집에서도 손칼국수가 아주 유명해 가지고 후식으로 나오는데 아니면 고깃집에서도 손칼국수가 후식으로 나오는 그런 데를 찾아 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손칼국수를 대접을 하자."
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저는 근데 이 문자 주신 분이 남자친구가 눈치 없어가지고 손칼국수집을 선택했다고는 생각 안 합니다.
그렇죠.
이게 가격이 저렴하니까.
그렇죠.
네, 고깃집에 한정식집 어마어마하거든요.
어.
그렇죠.
근데 처음엔 좀 잘 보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 여자분이
예.
네.
눈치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본인 이 이 여자분도 눈치가 없는 거예요?
여자친구가 눈치가 없네.
여자분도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 비슷한 남자 친구를 만난
남자친구 지금 <laughs>
<laughs> 잘 맞는 거네요.
거죠. 그러니까 자기 다 인연에 맞는 사람을
네.
어.
지금.
일팔팔육 님, 네, 눈치 없는 거로 정리가 됐기 때문에 네, 상담을 못 해드릴 것 같습니다.
거예요. 네.
그럼 이럴 때는 그냥 솔직하게 얘기를 매번 하는 게 나을까요?
네.
아 그런데 그거는 참 그럼 또 남자 친구가 약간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렇잖아요. 돈.
근데 또 부모님을 막 이렇게 처음 뵈 인사하는 자리인데 막 한 시간씩 대기하면서 국수집 좀 예.
그래서 내가 아니 남자 친구가 혹시 정한 데가 있으면 그 비슷한 범주로 이 본인이 원하는 대로 예약을 해 놓으면 되잖아요.
음. 음.
네.
어.
굳이 예약까지 남자 친구한테 시킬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 눈치는 있어주길 바라는 건데 사실 그건 욕심일 수도 있는 거죠. 예, 다 갖출 수 없기 때문에 사람이.
그렇죠. 네.
아니면 여자친구가 진짜 이때 빛을 발하려면 고깃집이나 한정식집으로 남자친구를 데리고 가서 남자친구가 좀 불안해할 거 아니에요.
음.
비싼데 딱 나갈 때쯤에 계산하러 나갔는데 여자친구가 계산을 미리 해놨는 거야.
보니까 하, 센스.
그러면 막 폭죽 터지고 내 여자친구는 최고다 그러고.
그런 남자 친구하고는요 사귀지 않는 게 좋아요.
<laughs> 예.
왜요?
아니 생각해 봐요.
여자친구가 좋잖아요.
여자친구가 그런 배려심을 발휘하는 건 좋은데 그 정도로
음.
네.
이 우리 부모님한테 인사할 생각이 없는 인간이라면요.
아, 맞아. 첫 인사인데.
아, 그럴 수 있겠네.
기본적인 마음이 안 돼 있는 거예요.
맞아. 인간으로서 그 처음 뵈는
아.
그럼요, 그럼요.
거잖아요. 친해진 것도 아니고.
이건 눈치의 문제가 아니에요.
어, 저한테 그러지만 저는 명-, 명품 지갑 보냈습니다, 집으로.
예. <laughs> 야.
아이 그 돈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laughs> 또, 또 이게 뭐 어떡하라고 도대체.
자, 노래 한 곡 듣겠습니다.
네. 노래 듣고 와서 빨리 얘기합시다.
예.
네.
로맨틱 펀치가 부릅니다.
눈, 눈치채 줄래요? 제발요? 네.
삼이사오 님이 초등학교 사 학년 딸이 너무 친구들 눈치를 봅니다. 어른이야 각자 감당한다고 해도 그 꼬맹이 속이 얼마나 답답할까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네요. 근데 어릴 때 눈치 보는 거는 부모님이 많이 혼냈어서 그런가요?
그러게요. 네.
아, 그래요?
네. 부모님이 많이 주의 주고요. 주위에 있는 사람이 "너 이래야 된다.
어.
저래야 된다."
음.
간섭 많이 하고요.
남한테 피해 주지 말라는 얘기를 하시는 부모님도 있잖아요. 계속 과하게.
어 피해 주지 말라는 식으로 그 이 간섭을 하거나 야단을 치는 부모님은 애가 그렇게 되지 않고요.
어.
네.
"너는 왜 그렇게 돼 먹었니? 너는 성격이 이상하다." 이러면서 그 아이가 본질적으로 나쁘다라는 식으로 공격을 하는 부모님들.
아.
"넌 누구 뱃속에서 났냐?"
음흠.
뭐 이러는 거 있잖아요.
아.
아, 그 말 안 좋습니까?
아니 그 말이 좋은 말이에요?
음.
아니 엄마 아빠가
아, 진짜 누구 배에서 나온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
아, <laughs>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아니 지 자식을 두고 여느 뱃속에서 나온지 모르겠다면 그게 부모 맞아요?
<laughs> 그렇네요.
어.
아이고, 뭐 저한테 계속 짜증내십니까?
야.
아니 짜증을 내는 게 아니라 지금 아이 내가 볼 이유가 없죠.
<laughs> 아, 동엽이 눈치 전혀 안 보네. 여기 디제이입니다. 메인 디제이.
어 디제이라도 내가 나오 내가 안 나오면 누가 아쉬워요?
아니, 게스트분, 게스트 양반. 네. 제가 아쉬워요.
공구팔오 님도 이런 말하기
네.
네.
죄송하지만 동엽 씨 정말 눈치가 없으신 것 같아요.
아유, 나, 아유,
그렇죠.
귀여워서 봐줄게요 하고
아유, 아유,
<laughs>
주셨고요.
죄송합니다,
맞아요.
예,
진짜.
귀여워요.
삼구육육 님 문자 하나 소개해 주세요.
네, 평소 남편과 다툼이 잦은 편인데요. 어린 애들이 있어서 어떻게든 살아가고 있는데 애들 표정이 밝지 않은 게 마음에 걸립니다. 자주 제 표정을 살피고 눈치를 봐요.
음흠.
아이들에게 너희들 때문에 그런 거 아니라고 얘기하지만 눈치 보는 아이들을 보면 너무 속상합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진짜 안타깝네요.
어, 자주 다투는 부부네요.
자주 다툴 뿐만 아니라 엄마가 아빠 앞에서 너무 눈치 보고 너무 어떻게 보면 좀 비굴한 모드로 사는 것 같고 또 아빠가 엄마를 너무 무시하는 것 같으니까.
네. 아.
그리고 또 그러고 나면 엄마는 아이한테 뭔가 화풀이를 하거나 신경질 낼까요, 안 낼까요?
내죠.
내겠죠, 당연히.
그래서 뭐 어떤 행동하면 어휴 지가 아빠하고 똑같은 행동하고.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우리 아버지가 맨날 그러고 나면
네.
<laughs>
엄마가 꼭 저한테 너희 아빠랑 똑같은 행동만 하고 요놈이 하면서 맨날
그런, 그러놓고 또 뭐라고 그러냐. 너희들은 아빠 눈치 보지 마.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아이들은 엄마 말을 믿어야 될까요?
음.
엄마 말을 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야 될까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것 같습니다.
흘려야죠. 예.
흘리면 그 다음에 또 엄청난 보복을 또 당하게 되는데
음.
네.
이렇게 돼서 한때는 그랬어요. 아이들이 요즘 이야기하는 조현병, 그걸 옛날에는
아.
네.
schizophrenia라고 영어로, 지금도 그렇긴 하지만 이 정신분열증이 되는 그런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는 엄마가 실제로 표면적으로 보이는 행동하고 말하는 게 전혀 예, 다를 때 아이가
네. 일관성이 없구나.
음.
조현병에 걸린다 이런 소리까지도 있었거든요.
아하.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 지금 문자 보내주신 분 아이들한테 엄마가 눈치 보지 말라라든지 이런 소리를 하기보다는 본인 스스로가 나름대로 자기 삶에 있어 좀 더
음. 네.
음.
당당하고 자기가 무엇을 위해서 산다든지 자기의 삶이 어떻게 돼야 된다든지 이런 생각을 좀 더 뚜렷이 하실 수 있으면
네.
본인은
어쨌든 간에
좋겠어요.
분명히 찾고 남편 눈치를 안 보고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또 아이들 앞에서.
그렇죠.
그전에 제가 봤을 때 우선시돼야 되는 게 남편하고 다툼이 잦다고 하니까 이 다툼을 빨리 없애야 될 것 같네요.
음.
남편하고 어떻게 배우자하고 다툼을 어떻게 없애요?
그러니까.
같이 싸우라고 같은 공간에서 사는 두 사람인데.
<laughs> 현실적이긴 해요.
그럼 계속 눈치 봐라는 얘기입니까?
아니, 싸우면서도 눈치 보는 분이 있고요.
원인을 해결하려면. 네.
싸우면서도 눈치 안 보고 티닥티닥 싸우고.
음.
어제 제가 어느 모임에 갔더니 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예.
어, 저희들은 항상 싸워요.
어.
그렇지만 또 풀어지죠. 그래서 싸우다가 풀어지고 싸우다가
음.
음.
당연한 것처럼 그냥.
풀어지는 게, 아니 그게 부부잖아요.
음.
어.
음.
그래서 어, 훌륭하세요 라고 그랬어요.
아 근데 우리 우리 집도요.
네.
싸우긴 많이 싸웠는데 뭐 때문에 싸웠는지도 기억 안 나.
네. 그럼요. 그게
그러니까.
아무 일이
부부싸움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없어 집이.
그럼요.
음.
주제는 나는 왜 남의 눈치를 볼까였는데요. 여기서 주제와 관련된 황 박사님의 핵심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초로 정리하는 촌철살인 한 줄, 황 박사의 심리사전.
오늘의 한마디는요?
눈치는 자기 상실의 증거이자 자기 인정의 갈급함이다.
이거 하,
너무 어렵죠?
한, 한마디가 아닌데?
한마디, 한마디라고 했잖아요, 저희가.
<laughs>
아, 예, 한 줄로 하는 거예요?
한마디, 한 줄.
한마디에?
한 줄이 아니라.
예. 눈치는 자기 상실의 증거이다. 이러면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laughs>
아, 괜찮아.
아파.
내가 어디 있어요? 뭐 이렇게 고민할 거
아니,
<laughs>
아니에요.
딱 귀에 쏙쏙 들립니다.
쏙쏙 들어와요.
네,
어.
그런데 그렇죠.
나의 상실.
그런데 자기 인정의 갈급함도 우리 좀 인정해 줘야 되는
어.
음.
거죠.
아, 근데 저는 눈치 많이 봐서 이거 공부하려고 하다 보니까요.
네.
눈치를 보는 이유는 내가 할 도리를 다 안 했거나 내가 할 일을 다 안 했을 때 눈치를 본다.
아니에요. 그거는 자책을 하고 있는 눈치 없는 사람의 마음을 알려주는 거죠.
아, 그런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실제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뭔가 멋있고 좋은 거를 쫓아가려고 할 때 우리는 눈치를 보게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예.
음, 눈치는 자기 상실의 증거이자 자기 인정의 갈급함이다.
아.
네.
음.
일단 본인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좋습니다.
오늘 쓰담쓰담 상담소에서 수고해주신 황상민 박사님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늘
눈치 있게 끝날 시간이네요.
눈치 보지 않는 이천십구 년 됐으면 좋겠어요.
예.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아유, 박사님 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고맙습니다. 마야가 부릅니다.